건의안 제안 설명. 지방의회 의원 의정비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 안녕하십니까. 시기동, 초산동, 상교동의 지역구인 이만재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지방의회 의원 의정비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방의원 유급제는 지방의회 의원이 전문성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관련 법이 개정되어 도입된 제도입니다. 현재 지방의원 의정비는 소속 자치단체의 주민수, 재정능력 등의 산출 기준으로 226개 기초단체가 천차만별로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에 관계없이 의정활동에 매진하고 전문성을 제고하는 것은 모든 의원에게 똑같이 요구되는 의무이며 역할입니다. 이에 참신하고 능력 있는 전문 인재의 의정활동 진출 기회를 부여하고 지방의원이 역량 있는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지역에 관계없이 모든 지방의회 의원에게 동일한 의정비가 지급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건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회 의원 의정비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 지방의원에 대한 유급제는 지방의회 의원에게 회기에 따라 지급되는 회기수당을 직무활동에 대해 지급하는 월정수당으로 전환하여 지방의원이 전문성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자 지난 2005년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도입되었다. 지방의원에 대한 유급제가 도입된 이후 지방의원에 대한 의정비, 의정활동비, 월정수당은 지방자치단체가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통해 결정하도록 되어 있으며, 의정활동비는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따라 광역의원과 기초의원의 지급 범위가 결정되어 있어 17개 광역의회 의원은 월 150만 원, 226개 기초의회 의원은 월 110만 원을 지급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지급 기준은 지난 2003년 7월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명예직 규정이 삭제됨에 따라 의정활동비 지급 경비를 조정한 이후 실제 의정활동에 소요되는 실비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20년 동안 단 한 차례 개정도 없이 동결된 상태다. 또한 월정수당 산정과 관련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수, 재정능력, 지방공무원 보수 인상률, 지방의회의 의정활동 실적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자율적으로 편성하도록 제도화하였으나 군단위 자치단체의 경우 고령화로 인한 경제 침체와 인구 감소 등으로 의정비 산정 기준액이 감소될 수밖에 없어 합리적인 결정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다. 전년도 의정비가 클수록 인구가 많을수록 재정 자립도가 높은 광역시도에 해당하는 자치단체일수록 의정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방의회 차원의 자율성 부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도적으로 미흡한 측면이 존재하고 있다. 정읍시 의회의 경우 의원 1인당 의정비는 월 293만 원이며 연 3,518만 원으로 전국 226개 기초의회 중 196번째로 전북 14개 시군의회 중 12번째로 평균보다 낮게 결정되어 있다. 실제 2023년 전국 226개 기초의회 평균 의정비는 4,195만 원으로 강남구 의회가 5,307만 원으로 가장 높은 의정비를 결정하였으며 울진군 의회가 3,236만 원으로 가장 낮게 결정되어 최고와 최저 격차가 무려 2,071만 원이다. 그러나 지역에 관계없이 지방의회 의원이 의정활동에 매진하고 전문성을 제고하는 것은 모든 의원에게 요구되는 의무이며 역할이다. 지방의원의 의정비도 공무원이나 국회의원과 같이 지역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마땅하며 이는 참신하고 능력 있는 인재의 의정활동 진출과 지방의원의 전문성 및 역량 강화의 기본이 될 것이다. 지방의원은 선거직 공무원으로 직무상 높은 책임성과 도덕성이 요구되는 반면 4년 비정규직으로 퇴직금과 연금이 없으며 겸직 금지와 영리행위 제한 규정 등 각종 제약에도 불구하고 낮은 의정비로 의정활동을 수행하면서 생계도 유지해야 하는 열악한 상황에 처해 안정적인 보수제도 적용이 더욱 절실히 요구되고 있다. 이에 정읍시의회 의원 일동은 지방의원이 전문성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자 개정된 법의 취지에 맞게 지방의회 의원 의정비 지급 수준을 현실화하기 위한 제도 개선을 다음과 같이 건의한다. 하나, 2004년부터 동결되어 온 의정활동비를 실질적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해 상향 조정하여 줄 것을 강력히 건의한다. 하나, 현재 월정수당 결정 방식을 폐지하고 지방자치단체장과 국회의원처럼 보수처럼 226개 기초의회 의원 보수가 동일 기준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을 적극 개정하라. 2023년 9월 15일 정읍시 의회 의원 일동. 이상과 같이 건의안을 제안하오니 본 건의안이 원안대로 채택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